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LeCroy 코리아에서 프로토콜을 담당하고 있는 양주현입니다. 이번 세미나는 USB 프로토콜 중에서도 그 가장 중요한 Device Enumeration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evice Enumeration이란 device가 호스트에 연결되고 활성화되기 이전에 setup 단계를 말합니다. 이 enumeration이 완료되어야지만 USB device의 고유 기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USB 개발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control transfer를 정의를 하고요. Stage에 대한 정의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standard descriptor에 대한 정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 USB enumeration의 과정을 각 descriptor 타입별로 해가지고 get descriptor, set new address, configure, interface, endpoint, string, set configure 그리고 class decoding 예제까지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protocol analyzer의 주요 분석 tool에 대한 소개가 있겠습니다. 먼저 USB device 연결 과정을 살펴보면 device가 호스트에 연결되면 USB 허브나 또는 시스템 내부에 있는 root hub가 호스트 컨트롤러에 device가 연결되었음을 알립니다. Device에 전원이 공급되면서 pull-up 저항에 의해서 D 플 D-의 전압 레벨을 체크합니다. D 플러스의 pull-up 저항이 연결되어 있으면 full speed, D-의 pull-up 저항이 연결되어 있으면 low speed로 호스트에서 인식합니다. 그리고 나서 호스트는 device가 연결된 포트로 리셋이 발생됩니다. 그 다음 호스트는 device가 full speed일 때 start of frame, low speed일 때는 end of packet을 정기적으로 일 밀리세컨드마다 한 번씩 device로 발생합니다. High speed로 연결될 때에는 device가 리셋을 감지하고 chirp K를 호스트로 보냅니다. 호스트는 device로부터 chirp K를 받은 후 케이제이 sequence 후에 high speed 모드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호스트는 백이십오 microsec마다 한 번씩 start of frame을 발생하게 됩니다. High speed나 full speed, low speed 모두 get descriptor를 실행하게 됩니다. Get descriptor는 기본 주소 영과 endpoint 영으로 하여 setup PID 패킷과 setup data 패킷을 device로 발생합니다. Device는 이에 대한 응답으로 에크를 호스트로 response합니다.
만약 device가 ACK로 응답하지 못할 시 enumeration 진입이 불가합니다. Device는 호스트에 대한 get descriptor 요청에 대하여 해당 데이터를 호스트로 올려줍니다. 호스트는 device의 기본 정보를 받은 후 새로운 address를 할당하게 됩니다. 이 새로운 주소를 통해서 get 또는 set descriptor를 실시하게 되고요. 어, 이 실시를 마치게 되면은 device를 사용할 준비를 마치게 됩니다. Control transfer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Control transfer는 양방향 통신입니다. Device는 control sequence를 지원해야 됩니다. Control transfer는 endpoint zero를 사용합니다. Control transfer에서 데이터 payload size는 지원 스피드에 따라 다르며 high speed일 때 육십사 바이트, full speed일 때 팔, 십육, 삼십이, 육십사 바이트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low speed에서는 팔 바이트를 사용합니다. Control transfer는 통신 대역폭이 보장되는데 low 또는 full speed에서는 십 퍼센트, high speed에서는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보장이 됩니다. Control transfer는 호스트와 device 간의 configuration, command 전송, device의 상태 등을 보고, 보내고 받을 때 사용합니다. Control sequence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Control transfer는 두 개 또는 세 개의 transaction stage로 구성됩니다. 세 개의 transaction stage는 Setup, Data, Status와 같은 구조를 갖고 있으며 Setup, Status와 같은 두 개의 stage로 구성될 수가 있습니다. Transfer zero는 세 개의 stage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며 Transfer 일은 두 개의 stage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Transfer zero는 get descriptor와 같은 타입의 명령어들이 될 수 있고요. Transfer 일은 set address와 같은 set 명령어들은 두 개의 stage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etup stage에 대한 데이터 피아이디는 제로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 데이터 stage가 따라오고요. 첫 번째 데이터 stage의 데이터 피아이디는 데이터 일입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데이터 stage는 데이터 제로 피아이디를 사용합니다.
이상의 데이터 stage는 데이터 toggling을 하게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데, status stage는 데이터 피아이디를 일을 사용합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데이터 toggle 에러 샘플에 대한 보기를 보시겠습니다. Setup stage에서 데이터 제로 피아이디가 사용되었습니다. 어, 정상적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데이터 stage에서 스펙으로는 데이터 일이 나와야 되는데 데이터 영이 발생되어 데이터 toggle 에러가 발생된 것을 표시하여 줍니다. Total 두 개의 데이터 toggle 에러가 있었고 그 두 번째 데이터 toggle 에러가 packet number 천이백삼십칠 번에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Setup stage는 세 개의 패킷으로 구성됩니다. 먼저 토큰 패킷, 호스트가 device로 setup 피아이디를 보냅니다. 이때 address 영 번과 endpoint 영 번을 사용하게 됩니다. 데이터 패킷은 device request 정보, 비엠 request, B request, W value, W index, W length에 대한 정보가 표시됩니다. 호스트가 device로 데이터 제로를 사용하여 보냅니다. Handshake 패킷은 device의 승인을 표시합니다. 피아이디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데이터 stage도 또한 토큰 패킷, 데이터 패킷, handshake 패킷으로 구성됩니다. 토큰 패킷은 호스트에서 in 또는 out transaction 피아이디가 발생됩니다. 이때 address와 endpoint 정보가 포함됩니다. 데이터 패킷은 setup stage의 데이터 패킷에서 W length 필드 값 내의 데이터를 표시합니다. 첫 번째 데이터 피아이디는 일, 다음 피아이디는 제로와 같은 식의 데이터 toggling을 하게 됩니다. Handshake 패킷은 데이터 패킷의 수신 측에서 상태 정보를 보냅니다. 피아이디로는 ACK라든가 NAK, stall, not yet. Not yet은 high speed에만 있는 피아이디입니다.
Status stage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Status stage도 토큰 패킷, 데이터 패킷, handshake 패킷으로 구성됩니다. 토큰 패킷은 호스트에서 in 또는 out transaction 피아이디를 발생합니다. 데이터 stage 반대 방향으로 발생합니다. 데이터 stage가 없으면 상태 stage의 토큰 피아이디는 in입니다. 데이터 패킷은 데이터 패킷의 피아이디는 데이터 일으로 호스트는 영 바이트를 보냅니다. Device는 success일 때 영 바이트, busy일 때 knock, endpoint가 멈추면 stall을 보냅니다. Handshake 패킷은 데이터 패킷의 수신 측에서 상태 정보를 보냅니다. 피아이디로는 ACK, knock, stall이 있습니다. 보시고 계시는 테이블은 Standard Request Code와 descriptor 타입의 종류 및 값들에 대한 표시입니다. 이 값들은 데이터 stage의 팔 바이트 내용을 구성하는 부분으로서 호스트에서 device로 발생하는 명령어들입니다. Descriptor에 대한 종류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Device descriptor는 단 하나의 descriptor만 가지며 device에 관련된 기본 정보를 나타냅니다. 호스트는 device가 연결되면 제일 먼저 이 device descriptor를 읽어옵니다. 호스트는 device로부터 읽어온 device descriptor를 통하여 어떤 device가 연결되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모든 USB device는 표준 USB descriptor request에 대하여 응답을 하여야 됩니다. Configuration descriptor는 각 device의 function을 나타내는 최소 한 개 또는 그 이상의 configuration descriptor를 가집니다. 또한 한 개 이상의 인터페이스 descriptor와 endpoint descriptor를 가지고 있습니다. String descriptor는 다양한 문자열 인덱스를 나타냅니다. 제조사, 상품 정보 또는 serial number 등을 표시합니다. 인터페이스 descriptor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인터페이스 descriptor는 device가 구현한 function, 즉 기능에 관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각 인터페이스 descriptor는 보통 한 개의 function을 제공합니다. 정보에는 클래스, subclass, sub protocol 등에 의해 정의됩니다. 호스트는 configuration descriptor 안에 있는 endpoint descriptor를 읽어옵니다.
Endpoint descriptor는 인터페이스 descriptor에서 올라온 endpoint 수만큼 endpoint descriptor가 존재합니다. 호스트는 configuration descriptor 안에 있는 endpoint descriptor를 읽어옵니다. Other Speed Configuration Descriptor는 High Speed와 Full Speed를 지원하는 device에 한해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 configuration descriptor와 같은 구조로 device가 활성화되지 않은 속도에서 사용할 때 사용하는 configuration입니다. Device Qualifier Descriptor는 High Speed와 Full Speed를 지원하는 device에 한해 가지고 있으며 device의 속도가 바뀔 때 device 필드와 Device Qualifier Descriptor의 내용이 교환됩니다. 그 밖의 descriptor들로는 클래스 한정 또는 제조사 한정 descriptor를 가질 수 있습니다. Setup data에서 비트 육 번과 비트 육, 오 번으로 descriptor 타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Hex로 공공일 때 표준이며 hex로 공일일 때 클래스, hex로 공이일 때 제조사, hex로 공삼일 때 reserved 되어 있습니다. USB Device Request는 Control Transfer를 사용합니다. Setup Request 피아이디와 Request Parameter 팔 바이트가 device로 발생됩니다. Device는 ACK로 응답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일 다시 삼은 setup data의 포맷을 나타냅니다. Setup data의 포맷은 팔 바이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엠 request type은 한 바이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data stage 방향, request type, 그다음 수신자 지정 등을 표시합니다. B request는 한 바이트로 구성되어 있으며 Standard request code 값을 표시합니다. W value는 두 바이트로 되어 있으며 descriptor 타입이나 자체적인 값을 표시합니다. 예로 set address 시 device 주소 등을 정의할 수 있습니다. W index는 두 바이트로 되어 있으며 인터페이스 또는 endpoint 같은 인덱스나 옵션 또는 string descriptor에서 language ID 정의를 하게 됩니다. W length는 두 바이트로 되어 있으며 data stage에서 데이터 사이즈를 표시합니다.
전 슬라이드에서 보셨던 setup 데이터의 포맷을 analyzer가 캡처한 걸 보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setup request parameter에 대해서 방향이나 타입, 그다음에 recipient, B request, W value, W index, W length까지 여덟 바이트에 대한 value들을 decoding하여 표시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request parameter는 호스트가 device에 device descriptor 요청할 때 사용되어지고요. USB device의 일반적인 정보를 요청하게 됩니다. 단 하나의 descriptor를 갖게 됩니다. 이때 device로부터 받는 데이터는 device descriptor로서 열여덟 바이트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열여덟 바이트는 열네 개의 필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전 슬라이드의 내용을 기초로 하여 프로토콜 분석기로 분석한 내용입니다. 호스트는 setup 피아이디를 사용하여 request parameter를 device로 발송하게 됩니다. Device는 ACK 신호로 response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개의 패킷은 하나의 transaction으로 표시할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각각에 대한 필드 정보는 transaction 레벨에서 이와 같이 decoding하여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를 setup stage라고 합니다. 그 뒤에 데이터 stage가 따라 나옵니다. 그 뒤에 status stage가 마지막으로 어, 발생됩니다. 이 세 개의 stage가 모여 하나의 transfer로 형성되고요. 이때 setup stage의 B request value는 get descriptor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W value는 device type, descriptor는 device descriptor라는 것을 decoding하여 줍니다. 이 열여덟 바이트의 데이터들은 이와 같은 테이블로 각 hexa value와 거기에 따르는 값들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맨 먼저 hexa value로 열두는 descriptor 사이즈가 열여덟 바이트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 정보 안에는 device descriptor 타입뿐만 아니라 USB 스펙 버전, 각 클래스 정보들, subclass, 그리고 endpoint zero를 위한 maximum packet size, 그리고 vendor 아이디, product 아이디, 그리고 string descriptor의 개수나 configuration descriptor의 개수를 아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Get descriptor 이후에 set new address가 발생하게 됩니다. Set new address는 setup stage와 status stage로 구성이 됩니다. 이 두 개의 stage가 하나의 transfer로 형성됩니다. Setup stage의 데이터 팔 바이트 또한 transaction 레벨에서 또는 transfer 레벨에서 그 value들을 decoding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화면에 보이시는 set new address는 새로운 address 일 번을 device가 할당받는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Device descriptor와 set new address가 실행이 되어 진행한 과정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맨 처음 device descriptor가 실행이 되고 set new address가 실행이 되고 그 다음 그 address 바뀐 address로 다시 한번 device descriptor가 진행하게 됩니다. 이 device descriptor가 끝나면 그 다음 configuration descriptor가 실시됩니다. Configuration descriptor 또한 transaction 또는 transfer 레벨에서 정보들을 decoding하여 보실 수 있습니다. 이 configuration descriptor는 아홉 바이트로 configuration descriptor라는 타입이라는 뜻을 표시해주고 있고요. 또한 maximum power consumption에 대한 정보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configuration descriptor 안에 있는 interface descriptor와 endpoint descriptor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는 슬라이드입니다. 먼저 configuration descriptor로 전 슬라이드에 보셨던 내용과 같은 내용입니다. 그 다음 따라 나오는 descriptor는 interface descriptor입니다. 이 interface descriptor는 아홉 바이트로 되어 있으며 그 device의 클래스나 subclass 그리고 프로토콜 종류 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 뒤 인터페이스에 사용되어지는 endpoint descriptor가 따라 나옵니다. 이 endpoint descriptor에는 전송 타입, 방향, 그리고 그 방향에 따른 endpoint number가 있습니다. 두 번째 endpoint descriptor는 in일 때 이 번 endpoint를 사용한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 endpoint descriptor는 interrupt 전송으로 in일 때 endpoint 삼 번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그 뒤에 옵션으로 string descriptor가 따라 나옵니다. String descriptor 또한 setup stage에 있는 팔 바이트 정보로 다음과 같은 값들이 있습니다. Transfer 팔은 이 제품의 상품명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 뒤 마지막으로 set configuration이 발생됩니다. 이와 같이 set configuration 완료되면 device에 대한 setup이 완료되고요. 이 단계를 마치면 enumeration을 마치게 됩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enumeration 마친 뒤에 bulk 통신을 하는 데이터 화면입니다. 이와 같이 mass storage class를 이용한 device들은 보시는 바와 같은 정보들을, 정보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Mass storage detail view로 각 value들에 대한 자세한 decoding 값을 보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이번 슬라이드는 pit bridge class를 decoding한 화면입니다.
이번 화면은 device가 호스트에 연결되어 enumeration이 마치는 단계까지 한 화면에 모아보았습니다. 저희 LeCroy에서는 USB 일 점 일 프로토콜 analyzer부터 USB 삼 점 영 프로토콜 analyzer까지 아, 보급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최초로 USB 일 점 일 analyzer 출시해서 이천팔 년 구월 USB 삼 점 영 analyzer까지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프로토콜 분석기의 주요 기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USB 프로토콜 analyzer는 USB 삼 점 영하고 USB 이 점 영을 분석 가능합니다. 그 외에도 분석에 필요한 trigger, 필터 또는 pre-filter, 그리고 서른 가지 이상의 에러 감지 및 레포트 기능이 있습니다. 그 밖에 timing calculator, 그리고 사 기가바이트의 긴 recording 메모리와 spooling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밖에 프로토콜 generation 기능이 있습니다. USB 삼 점 영 데이터를 보고 계십니다. USB 삼 점 영 또한 USB 이 점 영과 마찬가지로 프로토콜 layer는 거의 비슷합니다. 보시다시피 setup stage에서 팔 바이트가 set address new address로 일 번이라는 것을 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는 super speed라고 하는 오 기가비피에스의 신호입니다. USB 삼 점 영에서는 데이터 라인이 티엑스와 알엑스로 나눠지게 되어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캡처한 데이터에 대한 타임 정보 및 throughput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저희 LeCroy에 제공하는 analyzer는 detail trigger와 simple trigger가 있습니다. Detail trigger는 USB 삼 점 영의 신호 중 원하는 신호의 포착을 위하여 event triggering mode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simple trigger set은 간단한 trigger를 할 수가 있습니다.
필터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Post filter와 pre filter가 있으며 post filter는 USB 삼 점 영 신호를 캡처하는 동안에 원하지 않는 신호 또는 address와 endpoint를 설정하여 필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Pre filter는 USB 삼 점 영 신호를 캡처한 뒤에 원치 않는 신호들에 대하여 필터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USB 삼 점 영 신호를 캡처한 뒤에 Error Report Summary 기능을 하였습니다. 보시면 여섯 개의 에러가 있으며 그 첫 번째 에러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으로 USB Device Enumeration에 대한 세미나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하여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